국내 한 대학병원의 재활센터다. 이곳에선 보행에 불편함이 있는 환자들이 물리치료사의 도움 대신 보행 로봇의 도움을 받아 걷기 훈련을 하고 있다. 사람의 다리처럼 생긴 보행 로봇을 환자의 양다리에 착용하면 센서가 생체 신호를 탐지해 고관절, 무릎, 발목 등의 인공관절을 움직여 사람의 두 다리를 움직이게 하는 것이다. 일반적으로 걷기가 불편한 환자의 경우 눕거나 앉아서 물리치료사의 도움을 받아 다리 근력을 키운 뒤 지팡이나 평행봉을 짚고 걷는 연습을 하게 된다. 하지만 보행 로봇을 이용하면 다리 근력을 키우고 걷는 동작을 동시에 할 수 있어 치료기간을 줄일 수 있다.
첫째는 이제 환자 상태에 따라서 환자의 근력이 매우 약한 경우에는 실제로 사람이 잡아서는 걸을 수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제 로봇은 근력이 매우 약한 사람들도 걷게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실제로 보행이라는 동작을 가지고 치료를 사, 치료에 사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차이가 있고요. 로봇은 조금 더 이제 긴 시간 동안 동일한 동작을 가지고 반복할 수 있게 해주기 때문에 차이점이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보행 로봇은 주로 뇌졸증, 뇌손상, 척수 손상에 의한 신경계 마비로 걷기가 불편한 환자의 재활을 돕는다. 이 년 넘게 재활훈련 중인 이용건 씨도 오 분 이상 걷기가 힘들었지만 보행 로봇의 도움을 받으면서 걷기 훈련이 한결 편안해졌다고 한다.
제일 큰 문제는 뭐냐면 넘어질까 봐 걱정이 되는 거죠. 워크봇 같은 경우는 일단 넘어질 염려가 없으니까 편안하게 걸을 수 있는 훈련이 되고, 걸으면서 이렇게 멀리 뛸 수 있게 도와주니까 워커를 했을 때 자신의 어떤 발걸음이 좀 자신 있게 걸어지는 그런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환자가 객관적인 데이터로 스스로의 보행 능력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환자의 보행 의지가 굳건해지는 것도 보행 로봇을 이용한 걷기 훈련의 장점이다.
심리적인 부분은 환자들이 잘 걷지 못하던 상태에서 실제로 걷는다는 느낌, 그러니까 서서 걷는 동작을 하고 있다는 느낌 자체가 환자에게 굉장히 큰 동기부여가 됩니다. 그래서 로봇 치료를 시작하면 다른 재활 치료까지 열심히 하게 되시는 그런 어, 효과가 있고, 또 자신감도 얻게 되고 하는 심리적인 효과가 있고요.
걷기는 인간이 하는 운동 중 가장 완벽에 가까운 운동이다. 걷는 것은 몸 전체를 한 지점에서 다른 지점으로 이동시키는 것으로 단순해 보이는 동작이지만 이 과정이 제대로 진행되려면 관절, 뼈, 근육, 신경 등이 모두 조화롭게 움직여야 한다. 보행 로봇은 인간이 보행에 필요한 고관절과 슬관절, 족관절을 제어할 수 있는 모듈화된 관절부를 장착하여 관절에 걸리는 충격 하중을 최소화하면서 걷게 해준다.
우리의 몸은 보행 시 이와 같이 상하 이동이 발생합니다. 이러한 상하 이동에 따른 다리의 충격 하중을 최소화하기 위하여 하네스의 유동과 로봇 관절부의 부하 조절을 통해서 충격 하중을 최대한 흡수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걷는 동작에도 개인마다 차이가 있다. 보폭의 차이, 각도의 차이는 물론이고 개인의 체중에 따라서도 걸을 때 발바닥이 받는 하중도 달라진다. 때문에 보행 로봇 역시 이를 고려해 작동된다. 국내 순수 기술로 개발돼 현재 국내 네 개 의료기관에서 시범 운영되고 있는 보행 로봇은 세계적으로도 두 번째로 개발된 기술이다. 보행 로봇을 개발한 이곳에서는 손가락 관절의 재활치료를 도울 수 있는 개인용 손가락 관절 로봇을 개발하는 등 앞으로 빠른 속도로 성장할 전망인 재활로봇 산업 시장에 대비하고 있다.